북한이 새로 개발했다는 240mm 방사포 차량이 공장 안에 빼곡합니다. 이틀 전 신형 240mm 방사포를 올해부터 실전 배치하겠다고 밝혔는데 과장이 아니란 것을 강조하기 위해 공개한 겁니다. 공장을 찾은 김정은 총비서는 차량을 직접 운전하며 우리식의 방사포 차들을 꽝꽝 만들어내기 위해 공정의 현대화 수준을 끊임없이 높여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김정은 동지께서는 방사포차의 자동화 체계가 높은 수준에서 실현되었다고.
유도 기능이 탑재된 신형 240mm 방사포는 수도권 방어에 큰 위협인데 차량 측면에는 발사대를 들어 올리는 것으로 추정되는 수동 레버가 포착되기도 했습니다.
발사관을 뭐 직립시키거나 회전시키는 장치들이 손으로 이제 수동으로 하는 장치들이 식별이 좀 됐습니다. 아직은 완벽한 자동화가 아닌 것으로 보여집니다.
김정은은 저격용 소총 생산 공장을 방문해 직접 총을 쏘기도 했습니다. 북한 매체들은 정중앙을 맞춘 표적지를 공개했는데 얼마나 떨어진 곳에서 사격했는지는 밝히지 않았습니다. 공장 시찰을 한 김정은은 무기 수출을 염두에 둔 듯한 발언도 했습니다.
최근에 국방공업이 세계적 수준에서 눈에 띄우는 발전을 이룩하고 있는 것은.
김정은의 잇단 현지 지도에 대해 대남 위협 수위를 높이는 동시에 러시아로의 추가 수출을 노린 것이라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통일부는 북한의 무기 생산 과정 등을 주시하고 있다며 북한의 의도를 예단하지 않고 지켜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